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갓제이 제이덕후입니다. 금일 리뷰해드릴 상품은 바로 우즈마키 나루토가 아니고요, 우즈마키 보루토입니다. 네, 이 제품은 반프레스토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그란디스타로 나온 게 아니고 나루토 넥스트 제너레이션 시리즈 네오 시리즈인데요. 시노비 릴레이션 네오라고 써 있는데 이쪽에 보면은 이제 뭐 영어로 이렇게 샬라샬라 써 있습니다. 자세한 거는 <laughs> 잘 모르겠지만 제가 이거 실사를 봤는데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빨리 리뷰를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제가 오픈을 하게 되었습니다. 박스를 보시면 뭐 단순하게 이렇게 보루토 얼굴이 제작된 실사 얼굴이 이렇게 사방에 보루토밖에 없습니다. <laughs> 간단하게 되어 있고요. 뭐 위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얘는 역시나 이제 토에이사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금고양이나 은고양이, 흰고양이, 고양이는 없. 네, 정품 확인은 안쪽에 있는 일련번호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얼른 오픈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성품은 이렇게 간단하게 되어 있는데요. 하체, 상체, 그리고 헤드, 발, 베이스, 그리고 목걸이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목걸이는 츠나데가 나루토한테 준 목걸이가 아닌가 보네요. 저는 보루토를 잘 안 봐가지고. 네, 간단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조립을 해보도록 할게요. 헤드 파츠를 끼기 전에 목걸이를 먼저 착용을 시켜주고, 헤드를, 이야, 이거 뭐야, 와, 이거 박스가 작아서 아이 별로일 것 같았는데, 이야, 이 새끼들. 야, 요즘 반프레스토 진짜 잘한다. 칭찬해. 정말 칭찬합니다. 칭찬해. 괜찮은데? 얘네 요즘 일 너무 열심히 한다. 보이시나요? 와, 진짜 잘 만들었어요. 전체적으로 검은색 옷을 입고 있으면서도 보라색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주었는데, 원래 이제 애니상에서도 이런 옷을 입고 다니잖아요. 얼굴 조형도 보루토의 장난기 가득한 얼굴, 나루토한테 물려받은 그 얼굴 그대로 다 묻어나 있고, 손끝 처리라든지 심지어 손톱도 자세히 보시면 손톱 처리도 되어 있습니다.
제 거는 도색 미스도 거의 잘 안 보이는 양품이고, 뒤에 보시면은 이제 백팩도 이렇게 달고 다니는데요. 와, 디테일, 씨, 여기 막 카메라에 잡힐지 모르겠지만 지퍼 이렇게 손잡이 있잖아요. 그것도 표현이 되어 있고, 여기 이제 지퍼 라인도 정말 상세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아, 얘가 미키마우스를 잡느라고 보루토를 안 잡네. 그리고 이 수리검 가방도 메고 있고요. 네, 조명을 켜서 자세히 한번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와, 잘 보이시나요? 와, 이거 진짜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크기는, 잠시만. 크기는 24cm에서 25cm 정도 되고요. 아마 제 예상으로는 그란디스타 나루토랑 그 옆에다 같이 두면은 정말 이쁜 어떤 그런 컨셉 사진이라고 해야 되나? 컨셉 진열이 될 것 같아요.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진열을 해뒀는데, 아, 이쁩니다. 뭔가 잘 어울리고, 아버지와 아들. 아, 여기에 누구냐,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아, 미나토. 아, 여기 미나토만 딱 적당한 크기, 제대로 된 크기의 미나토만 있으면 딱 좋을 것 같네요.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진열은 이렇게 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반프레스토는 16,000원에서 16,000원이 아니라 19,000원에서 20,000원 정도 할 거고, 나루토 시리즈들은 국내에 잘 들어오지가 않아서 가격이 조금 비싼 경우가 있어요. 가격이 조금 많이 나가는 경우가 있는데, 대부분 구하시기 힘든 경우도 있고, 그리고 매장에, 샵에다가 주문을 했는데 쇼트 커트날 확률이 상당히 높은 제품입니다. 더군다나 요즘 좀 추세가 일본에서 한국으로 물건을 제대로 안 주려고 합니다. 인기 제품은 쇼트를 많이 내려고 하고, 비인기 제품들로 막 묶어서 가져가라, 너네 이거 안 가져가면 너네 물건 안 준다, 이런 식으로 한다고 하니까 좀 확실한 곳에서 구매를 하시던지 아니면 해외 수출용으로 구매를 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우즈마키 보루토 반프레스토 제품 리뷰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갓제이 제이덕후였습니다.